팔라딘이 그래도 보스 잡기에는 빨라서 세가지고.
아이,
이건 렙 26이요. 일단 빠르게 오버시아 잡으러 갈게요. 오버시아 여기 있다. 감독관쉔크.
마나가 필요해. 카로가스는 이놈들로부터 자유다. 악마여.
스태프. 올라와서 웨이 찍어주고. 이제 구출 퀘스트를 해야 되는데 감옥 3개 찾아서. 오, 그레이트 헬름
저지할 수 없어.
괜찮은데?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냉기의 독 이걸 빼면은 냉기가 좀 많이 내려가는 것 같은데. 아, 개쉐이. 도망가지 마라. 자, 일단 감옥 하나 찾았고, 왠지 저쪽 왼쪽 아래에 감옥이 하나 더 있을 것 같단 말이지.
구해주시오! 도와주시오! 이쪽이요! 구해주시오! 구해주시오!
좀만 기다려라. 구해줄게.
이쪽이요!
오른쪽에 감옥이 하나 더 있겠지? 여기 있구만.
구해주시오! 도와주시오! 이쪽이요! 구해주시오! 따라오십시오.
내장 쏟아지네. 슬슬 다 왔네.
짐이 너무 많아.
모든 저항 14. 난 이거 낄까? 방어가 좀 낮아. 오, 이거 용병 주면은 괜찮겠는데? 레지도 나름 잘 달려있고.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여기 웨이를 찍어야 되는데, 네, 웨이 바로 찾았고. 프로즌 리버 가서 애냐 구출. 오, 솔룬? 통찰력이 랄티르탈솔. 오, 통찰력 만들 수 있네. 이제 사솥 호람만 있으면은 만들 수 있죠. 빙하의 길? 프로즌 리버를 가야 되는데 여기가 아니죠.
마나가 필요.
오른쪽 위를 먼저 가보자. 어라라, 길이 없네. 체인 부츠? 화염 저항이 좀 많이 올라가는데? 오케이, 이거 쓰겠습니다. 애냐가 여기 있네요. 어? 퀘스트가 떴는데? 여기 있구만.
마나가 필요.
오지마. 마나 없어.
마나가 필요하다.
네, 애냐 구출 완료. 그러면 올 레지 10 스크롤 얻을 수 있죠. 이용. 네, 레지 10씩 올랐어요. 그리고 레벨업 한 거는 라이프, Blessed 망치 계속 찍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감옥 구출퀘 이런 랄론, 탈랄 오르트 하나씩 보상 주죠. 일단은 계속 나아가겠습니다. 빙하의 길, 노랑자의 동굴? 오, 이거 학식 재료로 쓸게요. 서클릭. 힘이 여기 아닌데? 얼어붙은 공토. 아, 여기네. 웨이 찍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근처에 웨이가 있지 않을까요? 웨이구만. 좋았다. 마나 포션은 좀 챙기면서 갈게요. 오른쪽으로 쭉 달리고 어차피 위쪽으로 쭉 달려야 되니까 내게 필요한 건 오직 마나 포션. 고대인의 길 찾았죠. 고대인의 길 웨이를 찍어줘야 좀 좋은데 먼저 웨이를 찾읍시다. 오우, 아프다. 얼음 지하실? 뭔가 내가 찾는 곳이 아닐 것 같은 이름인데? 저는 아리아 정상으로 가야 되거든요. 지하가 아니라 위쪽으로 가야죠. 그럴 땐 텔포 한번 싹.
웨이. 아리아 정상만 찾으면 돼. 저 있네. 아리아 정상 찾았습니다. 바바 삼형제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산정상, 야만 용사의 신성한 땅이군.
자, 가볼게요. 쉽네. 수월하네요. 이제 바알 잡으러 갑시다. 여기구만. 여기 웨이인가? 오케이. 3층은 왠지 웨이와 반대 방향에 있을 필인데. 아니구만. 다시 텔포스? 왼쪽 아래구만. 와, 많다. 이럴 땐 또 햄딘이 빛을 발하죠. 시원하게 쓸어버리지. 많으면 오히려 좋아. Throne of Destruction.
마나가
아, 원거리 많다. 용병 죽을 뻔했어.
마나가 필요하다.
얘는 좀 세죠? 사고 없이 잘 잡았다. 이제 바알 잡으면 노말은 클리어. 준비 한번 해줍시다. 포션 이빠이 챙기고.
세계사 빛을 찬미하라.
바알 살살 녹죠?
마나가 필요하다. 바알, 더는 필멸자의 세계를 더럽힐 수 없을 거다.
쓰레기밖에 안 준 것 같은데.
안녕하십니까. 전
노말 클리어.